하려고.
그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만든 지틀이 있는데 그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름이 공수처법이라고, 특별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새로 만든 법이잖아요. 고위, 거기 말을 이제 풀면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청가 뭔가 범죄수사청가 뭐 하여튼 그래 공수처법이라고 있는데 성경에도 공수처법이 있어요. 잘 모르죠.
어렵네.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을 어 이제 에, 다 이제 침해해서 이걸 다 사로잡아가고 그때 다니엘도 잡아가고 뭐 이런 상태인데 나중에 그 아들 벨사살 때에 이제 그 벨사살이 아버지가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갖다 놓은 각종 그 하나님을 섬길 때 쓰던 금그릇 갖다 놓고 귀족 천 명을 모아놓고 지금 술잔치를 벌리고 에, 마시고 그래 했잖아요. 그때에 벽에 그리 손가락이 나타나가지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래 썼는데 그 뜻은 벨사살 널 저울에 달아보니까 미달이다. 너는 이제 끝, 끝났다 이런 내용 아닙니까? 그래서 그날 밤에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그 후임으로 이제 다리오가 왕으로 올랐는데 그때 나이가 육십두 살쯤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오 때에 에, 다니엘과의 이야기에 바로 공수처법이 나오더라고요. 이 다니엘서 육 장에 나오는데 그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굉장히 총애했어요. 그 그때 에, 전국에 백이십 명의 그 고위 관료들을 두고 그 위에 또 총리 세 명을 두고 그 총리 중에서도 다니엘을 최고 총리, 앞으로 이제 이 나라를 전부 다스릴 그 통치자로 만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다리오 왕. 그러니까 이제 그 총리 나머지 두 명과 그 다른 장관들과 이 사람들이 시기해가지고 이 다니엘을 잡으려고 지틀을 구상했는데 그게 공수처법이에요. 오늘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법이 좀 괴상한데 이, 그 다니엘은 워낙 허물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범죄를 가지고 다니엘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는 죄를 짓지 않기 때문에 실수도 없고 허물도 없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했느냐면 앞으로 삼십 일 동안에 왕 외에 다른 누구에게 청원을 하는 자는 에, 벌을 주도록 만듭시다. 그 벌은 돌이킬 수 없도록 굶은 사자굴에 집어넣어버립시다. 이거 끝장나니까. 이런 이제 법조항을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왕한테 가서 결제 도장을 딱 찍었는데 왕도 그 지틀에 딱 걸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도장 찍어주고. 근데 왕이 그 뒤에 기록에 보면 그 일을 나중에 아 내가 당했네 이런 생각하고 너무 못마땅해. 이 다니엘을 잡기 위한 지틀이니까.
그래 하루 종일 다니엘을 구출하려고 갖은 방법을 써도 피해갈 수가 없었어요. 그 나라 법에는 왕도 도장 찍어 놓으면 빼도 박도 못하는 법이 돼가지고. 그래서 하루 종일 왕이 고민 고민해도 해결을 못하고 이제 밤이 돼가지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는데 그때 왕이 이, 어, 다니엘에게 이제 이 말합니다. 마지막 얼굴 보면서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계속해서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건지시리라. 참 이, 이 다리오 왕도 믿음 있는 자예요.
아멘.
그, 그래 말하는 거 보면. 그리고 다니엘과 헤어지고 다니엘은 사자굴로 들어가 버리는데 그 밤에 이제 왕이 너무 당한 게 괘씸하고 기분 나쁘고 다니엘을 잃게 되니까 막 잠을 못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밤새도록 잠을 못 이루고 앞뒤도 못 보게 하고 밤을 지새우고 그 성경 기록 보면 아침에 매우 일찍 일어나서 급히 사자굴로 가가지고 슬픈 목소리로 이래 말했어요. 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아, 네.
어, 네가 계속해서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건져내셨느냐.
음.
참 믿음의 말이죠. 그때 대답이 들려와요. 오 왕이시여, 영원 무궁토록 사시옵소서. 내 하나님께서 자신의 천사를 보내사 사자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그분 앞에서 무리함이 내 앞에 드러났, 어, 무죄함이 내 앞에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왕에게도 내가 죄를 범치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기뻐가지고 왕이 다니엘 꺼내가 보니까 전혀 상처가 없잖아요. 그건 너무나 기적이니까. 그때 이제 사람들이 바로 말하죠. 야, 이, 이 다니엘을 고발한 사람들이 저, 저놈 저놈 저놈들입니다. 명단 올리게 돼요. 그래가 어 그래 그놈들을 그러면 대신 집어해라. 이래가지고 그 고발한 사람들만 집어했는 게 아니고 그 처와 아이들과 그 가족을 같이 다 집어해버렸어요.
음.
그때 그들이 사자 굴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가 그걸 가로채가지고 다 부숴가지고 끝장내버리지요. 이런 끝이 났는데 어, 결국 공수처법을 만들었던 그 사람들이 그 법에 달려서 죽어버렸습니다. 그 전에 사건들, 다른 사건에도 보면 그 하만과 모르드개도 모르드개를 잡으려고 지틀을 놨는데 결국 그 지틀 만든 사람이 그 매달리가 죽어버렸어요. 성경 역사를 보면 참 기묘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다른 곳에도 늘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과 함께만 동행하면, 근데 다니엘은 말이에요. 그 이 사건에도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이거 이제 딱 걸려드는 거 아닙니까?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드리는데 그 기도 내용이 또 어떤 기도냐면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 와중에서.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기적을 동반해서 함께 하셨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극도로 신뢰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환경이 전혀 막 희망이 없어 보여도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전진하기 바랍니다. 주와 함께 걸으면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공수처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음, 어, 하나님께서 땅을 그분의 지혜로 어, 풀어놓으시고 하늘을 어, 그분의 어, 그분이 펴실 때 그분의 지혜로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그리스도가 거기에 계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어, 이 그리스도를 어, 하나님의 지혜신 그리스도를 또한 우리에게 주셨다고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고 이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나오셔서 우리에게 지혜, 곧 의와 거룩함과 구속이 되셨습니다.
아멘.
어, 이 하나님에게서 나오신 지혜신 그리스도를 어, <clears throat> 우리에게 계속 하늘에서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어, 이러한 지혜신 그리스도는 계속 우리에게 매일의 생활의 지혜가 되어서 어, 그리스도를 살 수 있도록 어, 매일 흘러 들어오셔서 우리를 공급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어, 지혜는 어떠한 일을 할 때 그것을 정말 이렇게 설계하고 이렇게 미리 생각하는 이런 지혜를 말씀하시고 지식은 그 일을 하는 능력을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가질 때 어, 모든 일을 상황을 이렇게 미리 어, 지혜롭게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각종 지혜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매일 공급하실 때 우리는 그분의 지혜로 말미암아 어, 우리는 거룩게 됨으로 그분의 아름다운 어, 교회, 어, 신부 이러한 자로 건축되어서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건축될 때 이 하나님의 지혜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 공중에 있는 그 악한 영들, 통치자들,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자랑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그런데 이런 말씀을 볼 때 그 하나님의 지혜는 어떤 다른 지혜가 아니고 그분의 영원한 경륜의 완성을 위한 교회에 대한 지혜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매일 그분의 몸된 교회 지체들 우리 모두에게 매일매일 매순간 공급함으로 그분이 얻고자 하시는 갈망인 그러한 교회를 건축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많이 이렇게 누렸습니다.
아멘.
그래서 결국 이 아름다운 교회로 건축될 때 그분의 지혜가 나타나서 결국은 지혜의 완성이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는 끊임없이 우리 안으로 그분 자신을 이렇게 분배해 넣으심으로 우리가 모든 일에서 어, 우리는 거룩게 됨으로 그분 자신을 표현하고 나타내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음, 영 안에서 그분, 우리는 의롭게 되었지만 혼 안에서 우리는 또 거룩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계속 어, 분배받음으로 우리가 그분을 누리고 어, 그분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잠언의 말씀이 어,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이 경건한 생활을 하는 거라고 이렇게 처음에 말씀하실 때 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어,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누리고 체험함으로 하나님을 살아내는 생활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어, 받아들임으로 그분을 더 체험하고 누리기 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이십니다.